가을 단풍이 절정에 이르렀다는 소식이 전해지면서 많은 분들이 언제 끝날지 모르는 이 가을을 만나러 떠나시죠. 한창 가을 옷으로 갈아입은 일본은 낭만적인 가을을 느낄 수 있는 여행지 중 하나인데요. 한국보다 더 따뜻해서 가을을 더 천천히 만나볼 수가 있는 대마도와 후쿠오카로 함께 떠나볼까요? 먼저 월요일에 북항로 선박 운항지수입니다. 종일 일 단계를 보이며 긍정적인 청신호를 보입니다. 더욱더 설레는 여행길이 되겠네요. 대마도행 여객선 정보입니다. 이즈하라로 한 척, 히타카츠로 여섯 척의 배가 출항 예정인데요. 이중 오전 여덟 시 삼십 분에 부산에 출발하는 비틀호는 히타카츠를 거쳐 후쿠오카로 향하는 기항선입니다. 대마도로 가는 항해길에서는 바람이 말썽입니다. 초속 십삼 미터 이내 강한 바람이 불어서 선체의 흔들림이 예상되는데요. 미리 멀미약을 꼭 복용하시고 승선하시기 바랍니다. 대마도는 한낮 기온 십육 도로 흐리겠습니다. 서늘한 가을바람에 지친 몸과 마음을 잊을 수가 있겠는데요. 가을 옷으로 갈아입은 아름다운 대마도의 산책로를 걸으면서 건강도 챙기시고 힐링도 제대로 하시고 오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후쿠오카행 여객선입니다. 하루 두 번 운항하는 비틀호와 늦은 밤 출발하는 뉴카멜리아호가 출항 대기 중입니다. 이중 오전 여덟 시 삼십 분에 출발하는 비틀호는 히타카츠를 거쳐 후쿠오카에 열두 시 십오 분에 도착하니까요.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후쿠오카로 가는 항해길도 멀미 대비는 꼭 하셔야겠습니다. 따뜻한 귤차나 생강차를 준비하셔서 조금씩 자주 마셔주시고요. 가을에 어울리는 잔잔한 음악과 함께 잠시 눈을 붙였다 뜨시면 금방 후쿠오카에 도착하겠죠? 후쿠오카는 아침부터 비가 내리다 오후에는 그칠 것으로 예상됩니다. 작은 우산 하나 꼭 챙기시고요. 출발지인 부산보다 칠 도 정도 기온이 높아서 한낮 기온 십구 도가 예상됩니다. 그래도 환절기 감기에 걸리지 않게 목을 보호하는 머플러를 챙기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국제항로 해양정보였습니다.